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 한율이 새로운 소식 들고 달려왔습니다. 지금 시간 같이 무브먼트 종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 건데, 우리 일단 차트 전체적인 흐름 보시면 어떻죠? 자, 작년 십이월 달에 이렇게 업비트에 신규 상장하고 나서 엄청난 상승 흐름을 만들어낼까 싶었지만 그대로 꼬리를 남기며 무섭게 눌림목, 그 뒤에 여전히 하단부 박스권 안에 답답하게 갇혀있는 상황이죠. 그로 인해 좀처럼 타점을 잡아 수익을 내기는커녕 이 손실을 어떻게 복구를 해야 좋을지 너무너무나 막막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제 영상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가족분들 한정으로 매일매일 조금씩 복구하실 수 있도록 급등 코인 종목 문자 발송해드리고 있는데요. 그 전에 제 실력에 대한 의심 갖고 계신 분들이 좀 많으시더라고요. 이 계좌부터 까고 분석해라, 실력 있는 거 맞냐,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이 계셔서 제가 실제로 수익 낸 업비트 화면 녹화를 했습니다. 일단 먼저 제가 보내드린 문자 함께 보시면 유월 십일 코인명 유니스왑 종목 매수가 구천삼백 원 부근, 목표 수익률은 이십오 퍼센트 수익 시 자율 매도하셔라. 코인 시장은 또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제가 정해드린 목표치에서 수익 실현하시는 걸 추천드린다. 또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라고 이렇게 문자 발송해드렸습니다. 보시면 실제로 하루 동안 유니스왑 종목 무려 이십칠 퍼센트 넘는 급등 흐름, 폭등 흐름을 보여주면서 저한테 문자 받으신 우리 모든 가족분들 엄청난 수익 내셨죠. 자, 제가 제 어플, 어플 안에서 녹화하고 총 보유자산 보여드리는 이 동영상 보시면 계속해서 보유자산이 움직이는 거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자, 이렇게 현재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는 급등 코인 받아보고 싶다 하는 우리 가족분들은 여기 보이는 제 휴대폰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이이구이 칠이칠팔 제 개인 번호로 급등, 자, 급등이라고 두 글자 간단히 문자 보내시면 제가 이렇게 전송 사이트 시스템을 통해 한 분도 빠짐없이 단체 문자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매일매일 많은 가족분들이 참여하고 계시고 있기 때문에 제가 항상 밤새 공부해 가면서 매일매일 이렇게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필수적으로 눌러주신 뒤에 하루 동안 많게는 삼십 퍼센트 이상, 그리고 평균적으로 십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는 이십사 시간 급등 코인 받아보고 싶다 하는 우리 가족분들은 공일공 이이구이 칠이칠팔 제 개인 번호로 급등, 급등이라고 딱 두 글자 간단히 문자 보내셔서 여러분들만 챙겨가실 수 있는 이 엄청난 기회 꼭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어서 우리 고래들의 매집을 또 더욱더 정확히 볼 수 있는 트레이딩뷰 차트로 네 시간 봉으로도 함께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작년까지만 해도 상장하고 나서 분위기가 좋았어요. 그런데 올해 이월 그리고 삼월달 들어서 무섭게 하락세가 시작이 되었죠. 그 이유는 다들 아시겠지만 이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새로운 관세 정책을 내놓으면서 좋지 않은 소식들로 인해 투심이 크게 악화가 되었고, 그로 인해 세계적인 경제, 이 시장 또한 좋지 않은 움직임이 이어졌습니다. 그렇지만 다시금 관세 완화 소식이 들려오자마자 시장이 조금씩 올라와줄 뿐만 아니라 대장주인 비트코인이 가장 크게 반응을 했었는데, 자, 우리 여기서 대장주 비트코인의 차트도 함께 보시면 앞전 관세라는 악재로 인해 쭉 하락세를 보여주었지만 다시금 완화 이슈가 뜨자마자 완벽히 우상향 추세를 만들어내면서 좋은 움직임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알트코인들 또한 순환 펌핑을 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무브먼트 종목 역시 다시금 상승 흐름이 이어지겠거니 싶었지만 계속된 하락 추세 속에 답답하게 갇혀있는 상황이에요. 그로 인해 여기서 또 의문점이 한 가지 드시죠. 왜 이렇게까지 계속해서 하락세가 나오고 있는지, 혹시 악재가 떠서 그런 건지 너무나 궁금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여기서 같이 네이버의 무브먼트라고 함께 검색을 해보시면 사실상 호재 이슈가 나오지 않을 뿐더러 또 악재 이슈 또한 나와주지 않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이 하단부 박스권 안에 답답하게 갇혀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특히 앞전 이 윗구간 혹은 더더 앞전인 이 고점 부근의 매수를 진행하셨던 우리 가족분들 현재 위치에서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을지 너무나 막막하시죠. 자, 그래서 제가 또 매일매일 타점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 문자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공일공 이이구이 칠이칠팔 제 개인 번호로 무브먼트의 앞글자 무브라고 두 글자 간단히 문자 보내시면 제가 또 아침마다 보내드리고 있는 급등 코인 보내드릴 때 그때 같이 문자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공일공 이이구이 칠이칠팔 제 개인 번호로 무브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셔서 현재 무브먼트 안에서 보고 계신 이 손실 앞으로 복구는 물론이고 저랑 같이 무조건적으로 큰 수익 보시고 안전하게 탈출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내일도 제가 더욱더 알찬 정보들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